안녕하세요, 요리마녀예요. 신기한 계란으로 에그 까나페를 만들었는데요. 보고 가세요. 계란을 반으로 잘라봤어요. 남한과 남백을 섞은 구운 계란이에요. 급식 계란하고 색이 비슷하지요? 계란은 다지듯 작게 썰어줍니다. 노른자 흰자 분리 없으니 바로바로 썰 수 있고 편하네요. 계란에 소스를 넣어 버무릴 거예요. 머스터드 소스 한 숟갈, 마요네즈 한 숟갈 반, 후추 약간 넣고 꿀 넣고 섞어줄 거예요. 이 구운 계란이 노른자에 목매임이 없어서 아이들도 노인들도 편하게 먹을 수 있는 계란인 것 같아요. 준비한 체더 치즈를 육 등분해서 썰었어요. 방울토마토는 반으로 잘라줍니다. 요리마녀는 방울토마토, 계란, 새싹채소, 상추를 준비하였는데요. 상추는 이자벨 상추인데요. 일반 상추랑 다르게 모양이 예쁜 것 같아요. 상추는 크래커와 비슷한 크기로 잘라주었어요. 크래커는 꼭 이것으로 해야 해요. 다른 크래커도 사용하였는데요. 에그 까나페랑 어울리는 것은 딱 이것이더라고요. 크래커 위에 치즈 한 장씩 올려주세요. 위에 상추를 하나씩 올렸어요. 소스와 잘 버무린 계란을 상추 위에 올려주세요. 초록초록한 에그카나페 위에 방울토마토를 올렸어요. 새싹 채소를 올려서 마무리하세요.
에그카나페 예쁘게 완성했어요. 계란을 이렇게 모니빵에 듬뿍 올려서 야채도 올리고 푸짐하게 만들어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 까나페를 만들면 홈파티를 즐기거나 와인 안주로도 참 괜찮아요. 맛있게 드세요. 요리마녀레시피 구독 후 하트꾸.